이까짓 거. 글 그림 박현주. 출판사 이야기꽃. 비가 온다. 우산도 없는데. 마중 올 사람 없니? 같이 갈래? 아, 아니요. 엄마 오실 거예요. 거, 짓, 말. 준호다. 작년에 같은 반. 홍준호, 너도 우산 없어? 넌 안 가냐? 비 오는데. 문방구까지 달렸다. 준호가 말했다. 다음은 편의점까지. 경주할래? 지는 사람이 음료수 사주기. 돈이 없다고 말하려는데 준비 땅! 준호가 외쳤다. 준호가 이겼다. 음료수도 준호가 샀다. 다음에 갚아. 그래, 이번엔 미미분식까지 어때? 내가 먼저 말했다. 미미분식은 내가 이겼다. 다음은 피아노 학원까지다. 누가 먼저 도착했지? 내가 물었다. 다음엔 어디까지 뛸 거야? 난 다 왔어. 잘 가. 준호는 피아노 학원으로 들어가 버렸다. 이까짓 거! 얘, 우산 없니? 같이 갈래? 괜찮아요. 이번엔 정말이다. 이까짓 거! 비가 온다. 우산이 없다. 하지만 상관없다. 이까짓 거!